안녕하세요. 돈 되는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이고요. 어, 돈 되는 부동산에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정보는 어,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 예, 청약 관련입니다. 로또 분양이죠.
네, 무조건 로또죠. 저는 청약하고 싶어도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주의할 수 있는 분들한테 무조건 넣으라고 했어요.
왜 로또 분양인가요?
그럼 어, 지금 분양가가 어, 확장비 포함해가지고 한 천사백만 원대거든요.
와, 천사백만 원 듣,
네, 지금 부산에서 거의 안 나오는 가격이죠.
어, 못 듣는 가격이죠. 이게 삼 년 전 가격인가요?
네, 네, 천사백만 원인데 밑에 비교할 수 있는 에코델타 시티가 특히 대형 같은 경우 뭐 포스코랑 부영 같 그 부영이 네, 국제 신도시 어, 포스코랑 부영이 한 이천팔백에서 평당 한 삼천만 원 정도 하거든요.
<laughs> 거의? 국제신도시 포스코랑 부영이.
음, 거의 두 배, 최소 두 배는 한 두 배는 시상승이 보이기 때문에 어, 저는 무조건 넣으라고 하는 거죠.
와, 시세 상승. 정말 좋다. 근데 우리는 못 넣는 이유가 다주택자.
네.
그러니까 이 넣을 수 있는 분들은
음, 지금 일단 부산시 우선이고요.
부산시 우선.
뭐 경남이나 울산도 된다고 하는데 네, 일 순위 그 부산시 당이기 때문에 아마 부산시에서 끝날 것 같아요.
기회가 안 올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세대 전원 오 년 이상 당첨된 내역이 없어야 되고요.
그쵸?
청약통장 이 년, 그리고 예치금 천만 원, 무주택 또는 일 주택 처분 조건으로 가능합니다.
그쵸? 그쵸? 그렇죠. 요런 사람들의 자격 조건이 있으신 분들이 넣을 수 있고, 이게 분양가가 거의 천사백 정도 된 이유가 이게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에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상제 지역이기 때문에 올릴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 이자 후불제로 넘어가는 거죠.
네, 이자 후불제에다가 당첨되면 십 년 동안 재당첨 기회 박탈이고요.
와우.
네, 십 년 동안은 청약 그 기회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소유권 이전은 분양권 삼 년 전매인데 그 여기 준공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정도라서 네, 삼 년 안쪽이거든요.
음, 삼 년. 어, 빨리 짓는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그 등기 치고 어, 매도하셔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일단 실거주 하셔야지 비과세도 받을 수 있고,
네, 네. 특히 비가 조정 지역이기 때문에 이 년 실거주 하셔야 비과세 받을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이렇게 정말 이건 괜찮은 청약 맞고요. 더 좋은 게 이게 대형 평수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쵸. 에코델타 시티의 유일한 대형 평형 단지고 아파트죠.
다 사십 평대 넘잖아요.
네. 평수는 서른여덟 평, 마흔 평, 마흔아홉 평입니다.
와, 구조 보니까 딱 보는 순간 이런 넓은 집 너무 사고 싶다.
포비식으로 돼 있죠. 그쵸.
알파룸부터 시작해가지고 베란다.
음.
딱 구조를 보는 순간 허, 살고 싶다.
당첨되고 싶다. 왜? 살 수 없으니까.
그렇죠. 거래가 삼 년 동안 불가하고요.
음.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실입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 포기하신 분이 사실 거고, 그런 경우는 이 년 사시면 비과세가 되니까 가장 좋은 재테크는 비과세거든요.
음. 음.
실거주 비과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년 후에 물건이 나오면 뭐 삼천은 넘어가겠죠.
음, 당연히 기본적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삼천오백. 왜냐면 여기가 지금 위치적으로 봤을 때 가장 중심가에 인접하지 않아요?
네, 그 에코델타시티 지도를 보시면 여기 한양수자인이 한 가운데 있거든요.
그치. 그 뒤로 다 아파트잖아요, 또.
음, 네, 그래서 아파트고, 그리고 지적 편집도를 보시면 어, 이게 바로 거-, 건너편으로 해가지고 지금 상업지랑 위에 초중고가 있기 때문에, 초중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생활권이 참 좋아요.
정말 좋다.
그래서 그 제일 좋은 위치에 대형을 미리 다 계획을 해놓은 거죠. 음.
대장이네.
네. 음.
대장입니다.
네.
에코델타시티, 스마트시티, 모든 사람들이 사고 싶어하는, 살고 싶어하는 곳.
음.
여기가 신도시거든요. 부산의 서부산 권역이긴 하지만 이제 가덕 국제공항 호재도 있고, 그럼 이쪽에 또 인구가 또 밀집될 것이고, 되게 교통도 편한 곳이고 해서 거제도 출퇴근하시는 분도 명지 많이 사시고, 맞죠?
음. 네, 많이 살고 계시죠.
음.
그래서 그냥, 어, 당첨되는 행운만 있기를 바랄 뿐이고요. 그리고 다 대형 평수 위주라서 그 가점제 삼십 퍼센트에 추첨 칠십 퍼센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추첨 기회는 다른 데보다 가능성이 높으니까 네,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너무 좋다.
십일월 일일이 특별 공급이고요. 십일월 이일이 청약홈에서 일 순위 당입니다.
이 청약홈에 가서
음.
근데 천만 이상이 지금 모집 공고일 이전에 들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 준비 안 되신 분들은 못 넣는 아쉬움.
음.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돼.
네. 그리고 지인이 어제 안 그래도 저녁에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음.
그 서른여덟 평짜리 같은 경우 백이 점 영 점 영영 뭔데 앞에만 보시고 백인데 왜 육백만 원이 아니고 천만 원이냐고.
음. 음, 음. 아, 뒷다리를 안 봤구나.
영 점 영영일만 넘어도 청약 예치금은 천만 원 돼야 됩니다.
그쵸.
어, 그래가지고 이십이일이 청약 이거 한양수자인 공고일이었거든요.
응, 응, 맞아.
예, 그때까지 천만 원이 들어갔어야 됩니다.
어, 진짜 갖고 싶다. 보면 벌써 탐난다. 아니, 대장이잖아.
음. 그렇죠.
아, 당첨되세요.
음. 음.
청약 넣을 수 있는 분들 꼭 넣으세요.
네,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동그라미. 십이월 일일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음.
그 실거주 하세요. 그냥 앉아서 당첨만 되면 돈 법니다. 이런 분양가 없죠.
없습니다. 또 안 나올 거예요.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해.
에코델타 시티의 유일한 대형입니다.
올 대형. 뭐 세대수는 육백 몇십 세대가 되는데 뭐 상관없고 구조도 너무 잘 빠졌어요.
네, 예. 음.
예, 한양수자인 모델하우스 가는 길에 저희가 에코델타시티 전망대 왔어요. 네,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 휴가 상태입니다. 일단 지도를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가 부산에 이제 명지해가지고 스마트시티, 모든 게 이제 스마트한 그러니까 아이티 기반으로 움직인 도시예요. 한양수자인 위치가 이제 에코델타시티 안에 분양한 아파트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스마트시티 안에 들어가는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쪽은 이제 모든 이제 첨단이나 상업지가 다 모여질 것이고요. 이쪽으로 아파트 지어질 것이고, 여기는 산단같이 이렇게 그 지원센터, 일하는 일자리들이 만들어질 거예요. 또 여기서 보면 이제 국제 신도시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우리 이제 처음 일 세대죠. 명지에 있었던 오션시티, 이쪽이 국제 신도시, 그리고 이제 스마트시티가 이쪽 생기고 에코델타, 요 전체 지역 에코델타라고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서면에서 일로 왔는데 뭐 이제 공항이 있어가 돌아 돌아 가지고 삼십 분 정도 걸렸는데 나중에 교통이 좋아진다면 차 안 막히는 시간대에는 한 이십 분 정도 되고, 또 이제 경전철 들어서니까 경전철 들어서니 교통도 편리해질 것이고, 뭐 가-, 당연히 그 공항이랑 가깝고 사상 스마트밸리도 만들어지고 있고 개발될 거란 계획이 있을 거고, 하여튼 교통을 좋게 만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새로운 신도시가 들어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 위치는 저기, 어, 국제신도시 대장이죠. 포스코 더샵, 어, 삼 단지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어요. 여기가 상가로 분양했던 택지지구인데요. 일단 일부는 횡하게 비어있지만 여기는 멋지게 건물이 지어지고 있네요. 자, 십이월 이일 일 순위 청약, 청약 통장에 우리가 얘기했듯이 천만 원 이상 있어야 되고요. 어, 지금 보시면 이제 입장을 못하는데 당첨 되신 분들은 이제 계약서 반출해야 되기 때문에 나올 수 있어요. 제가 이게 되게 좋아했던 이유는 여기 딱 적혀있네요. 이 사람들도 알아요. 제일 코너 자리에 해놨어요. 전세대 중대형 희소가치, 가장 이제 중대형 위주로 뽑았다는 거 가장 특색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아, 좋다.
네.
로또 청약입니다. 넣으세요. 돈 되는 부동산에서 당신의 청약, 예, 당첨을 기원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